낮술한다. 나 낮술해. 두 시 오십사 분에 낮술하는 거 좀 섹시한 것 같아. 일단 두부김치에다가 소주 한잔 하고 그러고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빠 오기 전에요. 저의 오늘 낮술 친구 오기 전에 저 먼저 한 잔 먹을게요.
와, 공복에.
달다.
빈속이에요?
네, 달다. 내 술 친구한테 전화가 왔어.
은지야.
술 친구 어쩐 일이야?
아, 야, 택시가 안 됐대, 비 와서.
아우, 어떡하면 좋아.
금방 갈게.
어, 천천히 와, 오빠.
음.
어, 먼저 살짝 나 혼자 적시고 있을게.
오케이.
어. 아, 벌써 행복해. 오빠, 진짜 좋겠다.
찍고 있는 건가?
어, 그냥 가고 있어.
아, 아, 얘기하고 오신 거예요?
네. 오빠 한 잔 드세요.
아, 예. 아, 생빈속인데?
나도야, 오빠. 그럼 오빠 좀.
하나, 계란 하나 먹을게.
<laughs>
어, 이게 왜냐면 낮술이 마탱이가 아예 가버리거든요.
마탱이.
어.
잠깐만.
땀 냄새 같은 거 안 나나 좀?
안 나.
아침에 뛰었더니 모공이 열려서 그러니까.
어. 아침에 이 사람 말하는 거야?
뭐야? 나야. 어, 난데?
나 오늘 출근하는데 오빠 봤어.
어, 진짜로?
어.
오늘 아침에 뛰었어, 일부러.
그러니까.
낮술, 낮술 먹는다 그래서.
그래, 이렇게 해서 인사하려 그랬는데 오빠 내려가더라, 계단으로.
아, 카니발 바로 멈춰 있는 거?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거 나였어, 오빠.
나는 그쪽에 워낙 연예인들이 많이 다니니까 이쪽에 신호등 건널 때 카니발 멈춰 있으면 괜히 그냥 고개 숙이고 가.
어.
민망해서. 누군 출근하는데 누군 일 없이 뛰는 것 같아서. 어.
그런 말 하지 말어. 오빠 왜 바쁘면서 왜 그래.
원래 이런 애들이 바빠. 자리 잡은 친구들은 안 바빠.
근데 오빠 지금 생 빈속이라 그랬잖아.
어.
그러면은 낮술은 주로 빈속이잖아.
빈속인데 <laughs> 그것도 이십 대나 뭐 이렇게 했지.
어. 얼마 만에 해, 낮술?
어? 오래 안 됐어. 저번 주, 저번 주에 한번 먹었지.
몇 시에 먹기 시작했어?
시간은 기억하지 않는데 그냥 해가 떠 있어.
응. 어.
그러면 맥주 한 잔 먹자. 말이 맥주 한 잔이지 먹다 보면은 뭐 낮에 시작해서 밤에 끝나니까.
아. 그렇게 늦게까지?
음.
오랜만이야, 오빠.
아유, 오랜만입니다.
아니 근데 낮술 나 너무 나, 난 너무 오랜만인데?
가끔 마시면 좋아. 요새 나의 단점은 낮술은 먹잖아?
어.
그냥 하루가 끝. 런닝도 못하고 운동도 못하고 뭐 아무것도 못하니까.
근데 오빠 오늘 아침에 하고 왔잖아.
일부러 한 거야.
와.
어, 낮술 먹을 생각하고.
아니 오빠 나온 거 지금 조회수 몇 나왔지? 생.
운전 운전?
어.
아니 재밌고 그리고 너무 따뜻하게 나와 내가. 나 댓글을, 나에 대한 댓글을 그렇게 따뜻하게 써주는 컨텐츠는 정말 오랜만에 봐.
어.
너무 sweet하다, 너무 잘 어울린다, 막 츤데레인데 잘 챙겨준다, 뭐 이런 거 있지.
진짜?
내가 또 상준 선배나 성민 선배, 혜지 이렇게 나왔잖아, 나왔잖아. 조회수 잘 나올까 봐 봤지. 잔챙이더만. 뭐 얼굴만 알려졌지 뭐. 어, 음, 알죠.
잔챙이구만. <laughs> 잔챙이라는 표현이 너무 웃겨.
어, 뭐 다 뭐 좋아하는 선배들이니까.
어. 낮술 vlog로 한번 찍어봐야겠다. 내가 자주 하는 거니까 하고 찍어봐야겠다 했는데 오빠가 제일 먼저 생각나더라.
어. 아우 참. 이래서 은지가 승승장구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어, 은지가 잘 되는 이유가 있어.
<laughs>
나 얘 솔직함이 참 좋은 것 같아.
어.
솔직함.
그래? 근데 오빠 나 솔직해. 나 솔직하지 못하잖아.
너 은근히 싫으면 싫은 티 확 나. 얼굴에서. 그거 알지 근데?
몰라.
아이 왜 몰라. 너 싫으면 싫은 티 확 나.
진짜?
나 코빅 처음 갔을 때 너 내 날 보는 눈빛 되게 이상했어. <laughs> 쟨 뭔데 또 밥그릇을 뺏어놨지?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아니야.
근데 그 당시에 은지는 이제 뭔가 상한가를 치려고 하는 느낌이었어.
어.
올라가고 있었어 이미. 와, 쟤 예능도 잘하는 친구야 나 이런 느낌이 있어서. 그래서 어쨌든 같이 하라 그래서 난 너무 좋은데 어떻게 얘기하지 하다가
아. 그때 진짜 어색했어. 아, 네, 오빠.
어, 아, 그럼 혹시 안 바쁘실 때 같이 한번 연락 주시면 일단 만들어 놓을게요 제가 최대한.
네. 네.
근데
아, 진짜요? 아니, 근데 제가 회의에 참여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
은지 씨 캐릭터가 있다고 들어가지고.
아, 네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막 되게 <laughs> 어색해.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맞아.
아, 고마웠지 나는.
그랬다. 그래서 이렇게 또 낮술을 또 하네.
낮술이 이런 게 매력이야.
어떤 거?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섹시하게.
어, 너무 좋잖아.
너무 섹시하다.
그리고 아직 중요한 건 여러분, 해가 지지 않았습니다. 에이, 이게 매력이지 않아?
아, 맞아. 근데 영등포 시장이 진짜 잘 돼 있다.
왜?
다 천막이잖아.
그렇지. 어.
아니 오빠 그러면 우리 전주집 한번 가봐야지. 이 차로.
그래, 가보자.
이 차로 전주집 한번 가자.
그래, 냉삼 또 왔는데 냉삼 골목이라서 냉삼을 한번 먹어야지.
냉삼 먹으러 전주집으로 가보자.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은지가 먹고 싶다면 고고고.
<laughs> 오빠는 지금 소주 먹고 싶어? 맥주 먹고 싶어?
나는 뭐 사실 소주 가볍게 이제 소주지.
가볍게 소주, 가볍게 소주.
어, 어.
참이슬 하나 주십시오.
소맥 먹으면 왠지 사장님한테 누나라고 할 것 같아서.
<laughs> 질문.
어.
결혼하고 싶은 여자는 어떤 여자고 결혼해야겠다 이런 포인트.
모르겠어. 남자들은 설렘보다 편안함을 좀 중요시하는 것 같아.
모르겠어가지고.
이 친구랑 있을 때 좀 더 내가 편하고 마음도 자기 친구들이랑 뭐 술을 먹더라도 내 마음이 편해야 돼.
응?
불안한 친구들이 가끔 있거든.
예를 들어?
연락이 안 되거나 집에 늦게 들어가거나 술을 먹었는데 정신을 못 차려서 여기가 집인지.
아, 오빠 그렇게 매콤한 여자를 만나본 적이 있어?
아우, 수도 없이 만나봤지. 야, 내가 매콤했어. 내가 매콤한 남자였어. 나 어릴 때나 그 친구들을 만났지 지금은 그냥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아껴주는 친구가 제일 좋고. 은지처럼.
나를 어, 은지처럼?
응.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아껴주는 사람이 제일이다.
그럼.
근데 오빠 난 신기한 게 나는 약간 솔직히 얘기하면 나는 혼술을 좋아했거든?
어.
야 우리 술 한잔 할래? 그러면 난 나가본 적이 없어.
혼술의 좋은 점은 뭐야?
내가 미안하다 사랑한다 하나 틀어놓고 오늘 울고 싶어 한 날 있잖아. 그러면 십사 일을 틀어놓고 미친 듯이 울어.
음, 뭐라 그래야 되지? 혼술 먹으면 우울해져.
어. 진짜?
어쨌든 그거 치유하는 방법이니까.
사람마다 또 다르니까.
어. 넌 미사를 보잖아? 나는 야인시대 십 화부터 이십 화 사이 보잖아? 제일 많이 싸워. 김두한이 십마적도 이기고 구마적도 이기고 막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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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통쾌해.
그래, 그럴 때가 있다니까.
음, 근데 나는 혼술을 그래서 잘 안 해. 근데 뭐, 아니야.
오빠 제가 구울게요.
이런 거는 남자가 하는 거야.
아, 알겠습니다.
음.
너무 sweet하게 나오실 것 같아요.
음. 그러려고 나온 거야. <laughs>
아니, 운전할 때 그 사람의 성격을 알 수 있다고 하듯이 운전을 알려줄 때도 그 사람의 성격을 알 수가 있잖아. 그런 것처럼 오빠도 너무 최선을 다해서 너무 잘 알려줬고 우리 컨텐츠의 스타트였지, 스타트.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지.
아유,
근데 원래 오빠 성격보다 정말 한 이백 배 정도 죽인 성격이야. 아, 그지 오빠?
뭘 봐.
<laughs> 뭘 봐.
<laughs> 어, 말하다 말아.
야, 우리 매콤하다. 아우, 나는 소주 한 잔 먹고 딱 이거가 한 입 먹고 싶었어.
그래. 아우, 난 가지다, 가지. 음.
음,
구운 거보다 이런 걸 그냥 생김치 좋아하는구나.
음.
그럼 또 먹기 좋게 잘라줘야지.
어, 어머나. 오빠는 언제부터 이렇게 sweet했어, 사람이?
<laughs> 널 만나고부터? <laughs> 마늘 어떻게 굽는 거 생이야?
난 생 좋아해.
야, 너 입맛이 어떻게 나랑 똑같니?
오늘 키스할 일 없잖아. 편안하게 먹으면 되잖아.
그럼.
응.
야, 나 어렸을 때도 그 이런 멘트 들으면 괜히 마늘 하나 집으면서 뭐, 마늘 먹어도 되지?
어.
그러니까 예, 드세요 그러면. 아니, 혹시나 또 내 입술 탐할까 봐. 아, 이런 멘트 많이 했다 어렸을 때.
근데 오빠 탐할까봐가 좀 웃기다.
또 개그맨들은 단어라도 하나 좀 특이한 거 써야지.
그럼.
음.
음!
너무 맛있다 여기.
그지?
응.
야, 다행이다. 그래도 맛있다고 하니까 은지가.
최고인데? 응.
내가 여기 예전에 마라톤 끝나고 세영 선배랑 재준이 형이랑 정호영 셰프님을 내고 데리고, 데리고 왔어.
아.
먹고 있는데 이모님이 나한테 개그맨이에요? 그래가지고 내가 데, 모르, 모르고 아, 예, 네. 어. 우리도 뭐 양세형도 강재준도 다 왔는데 여기. 그래.
<laughs>
그 형님을 제가, 제가 데리고 하던가. 못 알아보고. 난 못 알아보니까.
오빠, 오빠가 뚫은대요.
어, 그러셨구나. 저 몰랐어요. <laughs>
<laughs>
이,
텔레비를 볼 시간이 없어서.
괜찮아요.
너무 맛있어. 음, 그런 또 에피소드가 있었구나. 오빠 일주일 내내 먹었던 적 있어?
아, 많지.
나는 그랬던 적은 없어. 나는 일주일 내내 못 마셔.
진짜로 한 세네 달을 연속, 연속으로 먹은 적도 있지.
매일매일을?
어, 내 일도 잘 안 풀리고 뭔가 일도 없고. 근데 대신 이 사고가 또 부정적이야. 그럴 때가 있었지. 그러니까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이제 재밌게 즐겁게 이겨내는 것 같아, 요새도.
오.
응, 감사하게 또 일이 들어오면서 그걸 열심히 하고.
어.
난 진짜로 아까도 여기 혼자 막 비 오는데 택시가 안 잡혀. 대신 여기 오는 길이 너무 행복한 거지. 왜? 은지가 날 불러줬잖아. 그러니까 이게 감사한 거지. 작은 거 하나가. 왜 웃어?
<laughs>
약간 태령님의 모습이 살짝 보여요.
에?
약간 세바시 느낌 나지?
그 약간 비슷해. 런닝하면서 한 잔 먹으면 태령이랑 얘기하는 것도 약간 비슷한 게 많고. 어.
그때 대화 주제랑 되게 비슷해요.
어서 어서 긁힌 또 긁힌 또 긁힌다 긁힌다 긁힌다.
비슷하진 비, 비슷하진 않는데?
좀 비슷한 것 같아.
태령처럼 비슷한 것 같아.
말 같지 않토.
<laughs>
아니 아니. 내한테는 태령이도 많이 바뀌었어, 런닝하면서.
오빠 근데 여기는 화장실 어디로 가야 돼?
아, 카메라 한번 들고 가볼래? 되게 무서워.
왜? 같이 가 은정.
같이 가. 아, 내가 같이 갈게. 아니, 화장실 여기가 지금은 괜찮아, 낮이라서.
어.
밤에는 좀 무서워.
응.
나도 무서워.
화장실 어디까지 가? 아!
저기 있어.
있네 있네 있네.
그럼 나는 일단 여기 기다리고 있을게. 남녀 공간이 분리는 되는데 이제 가벽을 세워놔서 그래서 좀 위험해요.
아,
그래서 제가 온 거예요.
수위잖아, 역시.
예. 지켜주려고. 근데 이런 사람한테 남태형이랑 비슷하다고? 괜찮아? 누구야? 걱정하지 마, 오빠 있으니까.
<laughs> 승진 씨도 기다리고 있는 거야? 아.
누구 화장실 이렇게 기다려줘 본 적 있어요? 남자 <laughs> 화장실 가서.
그니까.
처음인 거야.
어, 낮술의 묘미인가?
그러니까 누구의 화장실을 기다리는 게 하은이 말고는 없어 사실. 조카 하은이 말고는 없어. 서로서로 화장실을 기다려주면서 약간 사랑이 꽃피겠는데?
어.
<laughs>
여기서.
오빠 똥 싸? 오빠 똥 쌌어?
아니, 아니. 손을 닦으려고.
아. 근데 오빠 내가 취한 거 못 봤지?
못 봤지. 그래, 난 너랑 술을 그렇게 먹어본 적은 없어.
그게 좀 아쉬워. 이십 대 때 뭔가 막 화끈하게 한번 술 한번 먹고 살아볼 걸 막 이런 거.
어. 야, 너 그때 나 만났으면 너 이 자리까지 못 올라왔다.
<laughs> 오히려?
어, 오히려 못 올라.
오히려?
내가 올라가지.
이거 거의 넉살 씨가 유튜브에서 친구들한테 그 드립 있잖아.
맞아, 맞아.
뭐였더라? 너 <laughs>
너희를 만나서 여기까지밖에 못 올라왔다.
음.
그럼 원래 낮술은 오빠는 이렇게 하고 뭐 먹어?
계획이 없는 게 낮술이지 뭐. 계획이 어 그냥 먹는 거야.
그건 맞아.
뭘 배달 하나 시켜 먹듯.
헉? 다섯 시밖에 안 됐어.
그래. 낮술이 항상 그래. 다섯 시밖에 안 돼서 하다 먹잖아? 여덟 시밖에 안 됐어. 이렇게 돼.
아니 오빠 다섯 시밖에 안 되니까?
원래 그래.
그럼 어떡해?
어떻게 할까?
노래방 갈래 오빠? 노래방.
어, 좋아. 다섯 시밖에 안 됐고. 대신 노래 할 거야, 은지도?
난 해야지. 그 오빠가 부르는 약간 양아치 특유의 신성우의 서시 이런 거 있지. <laughs> 아 그냥 우리끼리 그냥 가서 놀자.
좋아. 야, 마이크를 원래 테스트 한번 해. 아? 우, 와, 깊은 사랑, 와, 야, 이 정도면 뭐 거의 불의 명곡이지 뭐.
<laughs> 어때? 어때? 에코 어때? 갈게 오빠 나부터. 널 만난 건 행운이야. 휴일에 해야 할 일들이 내게도 생겼어. 꺼! 꺼! 꺼!
껐어, 껐어. 미안해.
약속하고 주 오빠 시끄러워. 집 앞에서 나를 사랑했던 나에게. 오빠 조용히 해. 온 거야.
정말 아름다운 구속이었구나라는 걸.
아 그랬구나.
어.
저희가 그때 감성을 살려서 어, 그때
소품을 좀 가져왔어.
뭐야?
앞머리 많이 미셨잖아요.
페리페라 이런 분이신.
안녕.
뭐 재밌는 분들이네.
왜냐면 이들은 우리의 팬이거든.
은지 어때?
어떤 거?
좋은 거 많다. 어.
약간 그 양아치가 사랑할 때의 여자친구 버전으로 불러줘?
아, 알지, 알지. 어, 좋아, 좋아.
알았어.
어쩌다 그댈 사랑하게 된 거죠? 어떻게 이렇게 아플 수 있죠? 한번 누구도 잊어 원한 적 없죠.
잘한다, 야.
그랬다면 첫 번째 말해보면 다 알까요? 물어보고 됐으면 그대 내 날 알까요?
잘한다.
괜찮았어?
하, 너 우리나라에 어디 이런 보물이 있나?
<laughs> 아니 갑자기 오빠 안에 몇 명이 있는 거야?
이제 나 한번 해도 돼, 노래?
어 그럼 그럼 그럼. 진지, 진지하게 해줘 제발.
아, 그래? 진짜로?
해가 지기 전에 가려 했지.
오.
너와 내가 있던 그 언덕 풍경 속에 이제 여행을 떠나야 하는 소중한 내 친구여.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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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내가 널 사랑하는 마음 볼 수 있게. 아, 여기까지.
듀엣 불러주시면 안 됩니까?
음! 이거 진짜 어려운데, 근데?
Yeah, it's straight over here. You know what time is like now, like here, yo.
와!
Yo, cause I'm again, yeah, once again, it's so pretty. That once again, I'm back again, you once again, with the insomnia, I'm again, I'm back again, yo, once again, come on.
우리들 얘기로만 긴긴 밤 지나도 힘들어도 try 포기하지 마라.
Yeah.
It will be alright, alright.
지구여, 세월이 많이 배를 그려 같이 늙어간단 말이 내게는 끝이 없는 미래. 일뿐이 없는 내 얼굴에 손펴는 흔적도 없구려. 야, 야, 와, 와, 니, 티, 티, 캐치요, 케이티피.
우리 행사 다녀야겠다.
아, 은지랑 앨범 하나 내야겠다.
아니, 이거 진짜 짱이지?
자, 기억해주세요.
응. 지금 모든 제작진들이 좀 놀랬어. 우리의 이 호흡에. 다음에 또 낮술 한번 하자.
언제든지 은지가 불러주면.
주로 어디서 뛰어, 오빠? 그 여의도?
그렇지, 그쪽 아니면 당산 한강공원 쪽으로 뛰고.
오빠 부럽다.
왜?
집이 완전 뛸 데가 많네.
너네 집 바로 앞에 한강 쫙 있잖아.
나 이사 갔어.
어디로?
향동 있고.
언제 이사 갔어?
꽤 됐어. 한, 한 달 됐나?
근데 왜 얘기 안 했냐고.
향동에 이사. 오빠한테?
어. 야, 야!
<laughs>
왜 얘기 안 했냐고.
아니, 아니.
너 내가 그지 같냐?
<laughs>
Yeah.